는 다음 주 십이 주차 돌연변이인 완벽한 폭풍입니다. 원래는 팔십, 칠십 몇 주차 돌변인가 팔십 몇 주차 돌변인가 그런데 그냥 귀찮으니까 십이 주차로 갈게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근시안이 있다는 거는 이제 그 시야 제공에 문제가 있다는 거고, 눈보라가 있다는 건 이제 날아다니는 게 짜증나겠죠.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빰빰빰빰빰 빠람 빰빰빰빰. 오늘 불타는 군단까지는 가겠다.
보급품이 모자랍니다.
불타는 군단이 문제지.
나한테 살래? 안 돼. 거기엔 건설 못.
불군이 문제다, 불군이. 음. 일반판에 아마 사령관 다 들어있을 겁니다.
정말 부족해.
디엘씨 사령관 다 들어있을 거예요. 구매 사령관 빼고. 근데 이번에 바뀐 것 같은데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 그래서 디엘씨 사령관이라는 건 이제 카락스, 보라준, 보라준, 그 자가라, 스완 이렇게 네 명을 주는데 공유를 사면 주거든요. 공유를 옛날에는. 패치된 이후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패치된 이후로는 개별로 구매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사천오백 원 주고 사셔도 괜찮고, 조금 있으면 블랙 프라이데이에 사령관 묶음팩 할인한다니까 사령관 묶음팩 할 수도 있, 정확히는 할 수, 할 수 있다고 할 수도, 할 수도 있다는 정보가 있으니까 기다려보셨다가 묶음팩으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팩트는 아니고 나 주워, 나도 주워들은 건데, 와, 멀티 못 먹겠다 이씨.
세상에. 그러고 말고.
캠페인 일반판 살 거면은 캠페인 할 거면 사셔도 뭐 다음 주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이 맵은 눈보라 이렇게 많이 날라오는 느낌이냐? 근데 대부분의 이거 그 뭐지? 캠페인 안 하는 사람은 다 밉상이라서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뭐랄까 도와달라는 입장인데 이렇게 다, 다 밉상인지 모르겠어.
후방에서 당해서는 안 돼.
당신이 도와주지 않으면 죽어요! 그러니까 알아서 도와주세요! 이런 느낌이야.
아몬의 영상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기꺼이
이거는 근데 미라안으로 깨려면 좀 고통 좀 받겠네요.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몬에게 달달임을 내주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지원 병력을 보내십시오.
미라는 눈보라한테, 눈보라한테 계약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좋습니다. 그대의 힘이 제 몸을 타고 흐릅니다. 곧 아몬의 용사는 심연 속으로 곤두박질 칠 겁니다.
재미만 있다면서.
든든든든든.
세상에.
근시안은 둘째치고 눈보라한테 너무 약해서 큰일났다.
그러고 말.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킬까?
한 대 출격, 한 대 출격에 마임 축구를 교육을 했네? 차라리 그게 낫겠는데? 어, 차라리 그게 낫겠는데? 판단을 잘못했네요? 판단을 잘못해버렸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가면지
차라리 한 대 출격 한 번 최대 해가지고 조금의 조금의 교전으로 최대한 이득 보는 게 나았을 텐데.
부수는 건 나한테
흑사병 걸리면 한 일곱 명의 사령관이 다 노답되지 않습니까?
도발적
그 보라준도 흑사병 걸리면 노답되는데
가면지
노답, 노답이 안 되는 사령관이 이상한 거지.
왜 거기에 건설하려는 거야?
좋은 질문.
난 참
이상한, 이상한 거라기보단 센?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발적
흑사병이 체력, 체력 걸리면은 체력 퍼센트 데미지 계속 입어요.
뭐든지
그러니까 힐량이 쩔거나 하는 게 아니면은 결국은 죽습니다.
가면지 재미만
게다가 흑사병에 걸리면 터졌을 때 흑사병을 또 옮기기 때문에 한 놈, 한 놈 때문에 그 아군이 자멸하고 막 그런 상황 볼 수 있어요.
자치령 강 즉시 출격 가능.
그러니까 개짜증 나는 돌연변이야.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근데 특정 사령관들은 이제 다시 그냥 씹어버릴 수 있는 돌, 돌연변이라서.
그러고 말. 가면지
이 반역자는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아, 왜 이렇게 느리냐 진짜. 야, 핵! 응, 핵!
이건 아직 입구에
핵.
인원이 붙여졌습니다.
불과해. 난 싸움이 좋더라.
아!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독성농지 따위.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죄송. <laughs>
세상에.
베스핀 가스가 업그레이드 완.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여러분은 이러지 마십시오.
하하, 가스 하나 더 채취하시지.
미라, 말 조심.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말도 참
베스핀 가스가
일단은 훈련 나갈 시간 다 됐으니까 최대한 밀어놔야 되는데, 아, 눈보라 너무 너무 낮게 그 요거 요건 못하겠는데 너무 지을 리을처럼 날아오네.
하하,
참 자처럼 날아오는구만.
베스핀 가스가
부수는 건 나도.
그러고 말이야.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몬의 혼종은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나나나나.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피닉스는 그냥 변신하니까 풀리고,
기뻐 완성됐어. 진짜 작다.
데아카는 그냥 죽어서 살아나니까 풀리던데요?
전 함대 출격하라.
아니, 죽든. 그러고 말이야. 책을 많이 읽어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
이 상황에서 진짜 갈레온이 피가 안 찬다는 게 너무 짜증난다는 점을 알 수 있죠.
그것들의 사이오닉 울음소리가 거슬립니다.
얘를 피 채우려면은 본질에서 에스씨브이를 들고 오던지 아니면 아군한테 부탁해야 되는데,
혹시 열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나한테 맡겨. 아몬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야 방구요.
제가 저 구덩이로 떨어질 때 그대들도 끌고 들어갈 겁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뭐든지 할게. 그거 괜찮겠네.
일단 본질에 파박아놔야겠다. 미는 건 하신한테 밀고 밀, 밀라 그러고. 이게 말이야 방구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투가스를 못 먹으니까 최대한 갈레온 터지면은 진짜 교통, 교통사고 나는 거임.
말도 참.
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터져가는 위험 너무 기대돼요?
가스.
그게 뭔데? 뭐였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터져가는 위험 뭐였죠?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laughs>
아, 튕이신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그렇지, 양심 있으면 갈레온이 체력제한 줘야 된다. 일반 아우면은 그냥 에스씨브이 끌고 다니면 상관없는데 돌변에서는 모든 생산기지이자 그게 생산기지이자 핵심 탱커 유닛인데. 샥샥샥샥샥 나라 호르라. 두 번째 사령관이요?
이 지뢰로 한번
뭐 키우셨는데요?
그래서
난장판을 만들어보자고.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좀만 미룹시다. 아, 이러다 집중 피하면 못 피함.
정밀 타격 개시.
우주 정거장을 투입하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네, 타격 날라가다 죽고요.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소.
싸움 났다. 또.
잠시 후면 원시 생물이 달아날 겁니다. 홍조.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나란나란나나. 장면 타격의 근본적인 이유는 자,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잘 안 쓰이는 게 그런 데 있죠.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날 재밌게 해줘.
풀 갔다 보자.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항상 이렇게 슬픈 일이네.
우주정거장 아낍시다.
자발적이고 뭐든지 할게. 재미만 있다면. 나
타격기는 솔직히 체력은 없애줘야 돼. 그리고 각종, 각종 판정에도 무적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딱딱딱딱 찍잖아.
발사.
그러면은 날라오다가 어떻게 되냐면은 히 소용돌이 흉, 소용돌이 흉.
좌치령 즉시 출격 가.
짜잔! 깜짝하면서 도착했어.
이게 패널이야!
가능.
이게 패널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이게 패널이야!
발사.
지뢰 준비.
아, 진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회오리야 맞는 건 아니지. 양심이 없지 저거는. 양심을 떠나서 어이가 없네. 취약보 좀 해놓자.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공격을 개시.
기꺼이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이쪽인가? 저쪽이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칭의.
아!
항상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여기다 지뢰 왕창 깔아놓고 지뢰 맞으라고 유도 기도하는 수밖에 없네. 기도 메타잼.
타격 진행 중.
됐다. 앙! 어, 센터 비었다. 지금 지금 병력 끌고 가자.
도발적
동맹이 공격받고
눈보라 별로 안 올 때 병력 끌고 가야 돼.
재미가 있다면
밤까마귀 옆구리 한 대 찍어주고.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칭의.
아, 회오리 바람 진짜로!
날 재밌게 해줘.
기꺼이 도와주지.
원시 생물이 곧 이곳을 떠날 겁니다. 그 전에 놈이 산산조각 나는 걸 보고 싶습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재미가 있다면
그러고 말고.
이게 무슨 지뢰 피하기도 아니고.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밀 타격 개시.
빨리빨리 밀어서 끝냅시다. 고통스럽다 피하는 거.
뭐? 쌍쌍 좋더라.
<laughs>
위험에 빠졌어.
사실 칭의.
대원들한테 놀랄 이게 죽이를 없어.
그저 눈보라 하나 지나갔을 뿐인데 인구수 오십이 줄었어.
적 기지 하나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하필이면 시야도 안 밝아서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네.
동맹이 위험합니다.
왜 얘들은 멀티를 못 먹어요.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널 도와줄.
빨리 빨리 밀어.
그러고 말.
빨리! 고통스럽다 고통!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psionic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고통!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나.
지금이 타격 우리 병사들이 위험에 빠졌습니다.
업그레이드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칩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합니다.
죽어 새끼들아.
가는 중.
끝. 아! 깨긴 깨겠지만 짜증나는 돌연변이구만.
적의 재생 중 치료 진행 중.
그러고 말.
고통의 돌변이야. 어. 어려움을 떠나서 고통스럽다.
라크쉬르가 공격해.
고통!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다음 주 돌연변입니다, 여러분들.
네가 이겼어.
깔깔깔깔!